같이 한번 봅시다. 이차 함수랑 이차 방정식이랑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얘네들의 어떤 관계가 들어있는 친구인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이차 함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얘들아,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요런 꼴을 가진 친구를 이차 함수라고 하지. 이차 방정식은
에이엑스 제곱 bx 플러스
이렇게 하고 는 빵 달면은 이차 방정식 아니야? 그럼 둘의 차이가 뭐야, 여러분?
y.
y. y가 있던지 아니면 영이 있던지. 그러면 현웅아, 선생님이 여기 두 번째 있던 이차 방정식이라는 친구를 두 개로 쪼개볼게. 얘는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y는 영이랑 연립한 거 아니야? 어때? 연립한다는 말 자체가 둘이 같다라고 둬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거잖아. 가감이나 대입을. 대입을 사용하면 y 대신에 빵을 넣으면 결국 이차 방정식이지. 자, 그럼 얘기해볼게. 이차 함수랑 y는 영, y는 영은 누구야? 이거 어디 축이야? 다시 y값이 빵이야? 그렇지, x축. 그럼 이제 다시 얘기해볼까? 이차 방정식이라는 놈은 어떤 놈이냐? 이차 방정식이라는 어떤 놈이냐? 이차 함수와 x축을 연립한 식을 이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따라왔어? 자, 한 번 더 얘기할게. 이차 방정식은 어떤 친구냐? 이차 함수랑 x축을 연립해서 나온 식이다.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이차 방정식의 해라고 얘기를 하면 다시 얘기해서 이차 함수식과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랑 똑같은 말인 거 맞아? 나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자, 다시 할게. 이차 방정식이라는 건 이차 함수랑 x축을 연립해서 나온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이차 방정식의 해랑 같은 말이 뭐니? 라고 얘기를 하면 이차 함수와 x축의 연립이니까 결국에는 교점이잖아. 그 교점 중에서도 x값이 결국에는 해가 되는 거 맞아? 이해됐어? 그럼 문제에서 아, 이차 함수랑 x축과의 교점 x좌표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그냥 뭐 하면 되냐면 이차 방정식 해 구하면 돼. 해 구하면 되잖아. 맞지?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이차 함수랑 x축과의 교점으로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 그 교점 개수가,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니? 이걸 물어본다라는 건 다시 또 얘기하면 이차 방정식의 해가 몇 개니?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우리 해 개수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 누구 쓰는 거였지?
해 개수가 두 개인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누구 썼었어?
어, 그, 그, 네, 제, 그네, 가,
네, 그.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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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예. 뭐예요?
삼각형.
아, 사, 노, 노. 무슨 식?
어, 근데 뭐지?
판별식.
아,
얘들아, 판별식. 맞아요? 자, 한 번 더 얘기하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흐름 탈게. 이 차 함수랑 이 차 방정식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차 방정식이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이 차 함수랑 y는 영, 즉 x축을 연립한 식이야. 그럼 다시 한 번 더 문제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차 방정식의 해랑 같은 의미가 뭐야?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차 함수와 x축의 교점의 x값과 똑같다. 맞나요? 요까지 오셨어? 그럼 문제에서 그래서 그 교점 개수가 몇 갠데? 교점 개수가 두 개니 하나니 빵이니 이런 거 물어본다. 그럼 나 뭐 하면 된다고? 그냥 이 차 방정식의 해 개수를 가지고 얘기할 거라서 뭘 사용할 거냐면 결론적으로 이 개수를 물어보면 판별식 사용하러 갈 거라고. 판별식이 두 개, 아니 영보다 커요. 그러면 이거 뭘 가진다 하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지. 맞나요? 되겠어? 그 다음 판디가 빵이에요. 그러면은요? 중근이었어요. 판디가 음이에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이었어. 요까지 배운 거지. 자, 근데 선생님 방금 몇 개냐고 물어봤잖아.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근데 또 잘 생각을 해야 되더라. 이 차 함수랑 x축이라는 말 아이들은 좌표 평면 내에서 그려지는 거 맞아? 근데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실수와 수직선 관계에서 뭘 배웠냐면 이 수직선은 실수로 온전하게 메울 수 있다라고 배웠어. 즉 복소수는 거기 안에 끼워 넣을 수 있다 없다? 아니 복소수란다. 어 맞지. 허수. 허수는 거기 안에 끼워 넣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얘는 근이 있는 거다 없는 거다? 없는 거다. 이 빵개. 되겠어? 중근은 근 몇 개겠어? 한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은 두 개. 자, 한 번 더 다시 가자. 다시 간다. 이 차 함수랑 이 차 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뭘 얘기할 거냐면 이 차 방정식이라는 놈이 이 차 함수와 x축을 연립한 식으로서 문제를 물어봤을 때 이 차 함수와 x축이 만나는 점, 즉 교점이 뭐랑 같냐라고 하면 나는 그냥 이 차 방정식의 해 구하시면 된다고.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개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된다면 이 차 함수와 x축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다는 건 같은 말로 이 차 방정식의 해 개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풀기 위한 방법이 판별식이 되는 거라고요. 자, 그런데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고 같고 작고에 따라서 우리는 뭘 배웠었냐면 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요. 중근이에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요. 이렇게 배웠어. 근데 이건 개수가 아니라고 했지. 개수를 내가 생각하기 위해서 딱 생각하는 거야. 지금 이 차 함수랑 x축이라는 건 좌표 평면, 즉 수직선 상에서 나타낼 건데 허수라는 단위는 수직선에 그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우리 중삼 때 실수로 온전히 메울 수 있다고 배웠기 때문에. 되겠어? 그럼 결론적으로 서로 다른 두 허근, 허수인 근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근이 개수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빵개. 나머지 중근이니까 하나, 두 실근이니까 두 개. 이해되겠어? 오늘 이게 전부예요. 웅장했지만 요 내용이 전부라. 따라왔어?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 백삼십일 페이지를 보셨을 때 개념 확인 이 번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거 그냥 뭐 하시면 된다고? 그렇지. y에 빵 때리고 그냥 이 차 방정식 해구하는 거야. 해 구할 줄 아시죠? 인수분해 뭐 안 되면 근의 공식. 이해되겠어? 오케이, 개념 확인 이 번 한번 해볼게. 되겠어? 자, 앞에 쌤 볼게요 그러면. 자, 요거까지 지금 다 이해했어? 요까지 잘 왔어? 자, 근데 이번에는 개수가 아니라 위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위치 관계. 위치 관계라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 만난다 안 만난다. 근데 뭐 몇 개에서 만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거든요. 잘 보셔요. 잘. <laughs> 근데 똑같아. 잘 봐. 나만 봐. 여기 봐. 이렇게 글로 했던 거 선생님 그래프로 보여줄게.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어요. X축 몇 개 만나요? 두 개 만나요. 잘 보셔 여러분. 선생님이 이 차 함수랑 X축의 교점은 그냥 이 차 방정식의 해랑 같다 했지. 그럼 나는 개수를 물어봤을 때 그냥 판별식 사용하면 된다 그랬어. 근데 위치관계도 똑같아. 위치관계도 점 몇 개에서 만난다고? 두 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냥 글만 바뀌는 거야 얘들아. 자, 축이 여기 왔어. 몇 개에서 만나? 한 개에서 만나. 우리는 뭐다? 한 점에서 만난다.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자, 이렇게 X축이 여기 있어요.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근데 안 만난다라고 쓰면 안 돼요. 그거 국어적으로 틀린 말이죠. 나 안 만난다라고 알려줬는데 그거 국어적으로 틀렸다고 하더라고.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어, 국어쌤한테 혼났어요. 만나지 않는다 요거래. 자, 또 한 번 더 얘들아. 한 점에서 만난다랑 결국에 같은 말이 뭐냐면 봐봐. 선이 이렇게 있고 얘 얘가 선은 아니지만 어떤 얘랑 얘랑 이렇게 이렇게 되게 되면 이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접한다라고도 표현이 가능해요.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랑 같은 말이 접한다. 이것도 가능해. 자, 근데 얘들아, X축만 있으라는 법은 없잖아. X축만 있으라는 법은 없어. 그래프를 그려서 어떠한 직선이랑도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좀 싫다, 그죠? 근데 얘들아, 이것도 너무 쉬운 게 너무 쉬운 게 잘 봐요. 결국에는 X축에서 두, 아니, 직선이랑 두 점에서 만났어. 나만 봐요. 여기 봐요. 그러면은 둘의 교점이라고 하는 건 다시 얘기하면 결국에는 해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가 나오는 거잖아, 얘들아. 그러면 지금 직선이랑 교점 좌표를 써볼까? 아까는 얘랑 X축이랑 했고 이번에는 이 차 함수랑 어떠한 직선 엠엑스 플러스 n이랑 할게. 근데 얘들아, 좀 전에 뭐라 그랬냐면 얘를 교점하면, 얘를 연립하게 되면 이 차 방정식이 나온다 했어. 얘도 연립 한번 해볼까? 대입법 써볼게. 여기 y 대신에 여기 쏙 집어넣으면 ax 제곱 bx 플러스 c가 mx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오, 예쁘게 이항 한번 해볼까? ax 제곱 b 마이너스 mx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영. 이거 무슨 꼴인데? 이 차 방정식. 뭐야? 그냥 또 이 차 방정식에 해. 그럼 뭐야? 또 뭐 쓰면 돼? 위치관계 판별식 쓰면 돼. 그래서 내가 쉽다고 얘기한 거야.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 흐름만 잘 타시면 내용은 결국엔 뭐냐면 그냥 판별식 쓰는 거밖에 없어. 이해되겠어? 똑같겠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혹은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이해될까요? 되겠어요? 문제 볼게요. 백삼십이 페이지랑 백삼십삼 페이지 한번 보세요. 백삼십이 페이지의 개념 확인 보시면 다 할 건 아니야, 여러분. 백삼십이 페이지 개념 확인 삼 번을 보시면 교점 개수 물어봤어요. 이 차 함수랑 X축의 교점 개수라는 건 결론적으로 뭐라고요? 판별식. 그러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차 방정식의 해 개수 물어보는 거라서 우리가 판별식을 사용하시면 된다고요. 맞나요? 개념 확인 사 번 보세요. X축의 위치관계 물어봤어요. 선생님 위치관계 다를 바 없다 그랬어? 몇 개에서 만나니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또 한 번 더 판별식. 여기까지 이해됐어? 잠깐 눈 돌릴게. 백삼십삼 페이지 보세요. 이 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라고 했어? 근데 앞에 봐요. 이 차 함수랑 직선의 교점은 결론적으로 또 뭐였어?
이 차 방정식의 해였어. 그냥 같다고 해서 이항하면은 그냥 하나의 예쁜 이 차 방정식이야. 해구하는 거 인수분해 혹은 근의 공식. 되겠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여섯 번째, 이 차 함수랑 직선의 위치관계를 물어봅니다. 다를 바 없다 그랬어? 내나 똑같이 가로선으로 되어 있는 거 그냥 삐딱하게 세워진 것 뿐이야. 이해됐어? 어찌됐든 간에 얘네가 만나는 교점을 축으로 내리게 되면 결국엔 해랑 같은 꼴이라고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볼 거냐면 필수 개념 확인 육 번만 해볼 거예요. 자, 우리 필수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유형부터 봅시다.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차 함수 그래프가 <laughs> 다음과 같은데 A, B를 좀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도 알아요. 그래프 못 그린 거 같이 한번 봅시다. 얘들아, 얘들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야. 근데 지금 여기서 의도하는 바는 우리가 앞에 거랑 활용해서 어떤 걸 쓸 거냐면 얘 x축과의 교점 좌표죠. 그러면 얘를 다시 표현해보면 삼 엑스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라고 이 아니야? 맞지? 우리가 아까 했던 거 활용 그대로 해보면 식이 있고 근이 있네? 뭐 쓸래? 대입 말고 쌤 흐름 타야 된다 했어. 이거 식이 있고 근이 있어? 그치, 나이스. 근과 계수의 관계 맞죠? 근계수 쓰셔야 돼요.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삼이 있어서 쌤 나눈 다음에 갈게. x제곱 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b는 영. 물어볼게요. 삼분의 a는 어떤 자리인가요?
더해서 마이너스 붙이고
그렇지, 더해서 마이너스 붙인 거 좋습니다. 요렇게. 그럼 a값 나오는 거 맞아요? 삼분의 b는 무슨 자리인가요? 어, 곱하기 한 거 마이너스 일이랑 이 곱한 거. 그럼 a, b 반번에 나오지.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우리 아까 했던 거 y축과, 아, 이 차 함수랑 x축의 위치관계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차 함수랑 x축이랑 위치관계라고 했던 건 결론적으로 그냥 이 차 방정식의 교점을 가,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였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뭘 쓸 거라?
열시
판별식 쓸 거라. 짝수 판별식 쓸게요. 왜냐면 앞에 이라고 되어 있어서. 나만 봐요. 사분의 d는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괜찮을까요? 정리해주시면은 케이 마이너스 삼. 일 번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는 게 아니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요도 아니고 맞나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일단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어떻다?
크다. K 삼보다 크다. 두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럼 K 빼기 삼이 영이다. 그럼 K 삼이다. 세 번째, 만나지 않는다는요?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K가 삼보다 작다. 조심하셔야 돼, 얘들아. 얘를 구한 다음에 부등호를 쓰시면 틀릴 수도 있는 게 혹여나 여기 앞에 부호가 음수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무조건 얘가 영보다 크다고 하면은 틀리겠죠? 왜? 내가 이거 넘겼을 때 K가 이렇게 돼버리잖아. 아이고, 플러스 삼이네. 그러니까 얘를 한 다음에 얘를 쓰시면 안 되고 무조건 일 번을 한 다음에 나머지 부등호를 바꾸셔. 이해되겠어? 혹시나 여러분들 하다 보면은 이거 한 다음에 부등호만 쓰는 친구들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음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이 달라집니다. 체크해 줄게요. 정리해봅시다. 일단 첫 번째 한번 해볼게. 어떤 걸 쓸 거냐면 이게 시원이는 못 들었는데 현웅이 지난 시간에 이 차 방정식에 해야 할 때 이렇게 생긴 건 비슷한 거 하나 했었는데 근계수 사용하는 거 요걸로 한번 같이 우선 해볼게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이 차 함수의 교점좌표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랑 일인 거 맞아요? 요까지 왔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죠? 그럼 여기에 의미한다는 건 근이기 때문에 대입해 줄 수 있죠. 대입해 주시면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고 에프 일이 영이에요. 잘 보셔요. 괄호 안에 있는 애가 모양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그 친구들은 다 x값이에요. 우리가 얘기, 흔히 얘기하는 x축에 있을 녀석들. 잘 봐요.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실근의 합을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 x랑 여기 x가 같은 게 아니에요. 다른 x야. 그럼 내가 같은 x는 뭐냐면 이 괄호 안에 있는 이 x랑 여기 안에 있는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똑같은 거라고요. 무슨 말 하는 줄 알겠죠? 자, 그러면 이 f 네모가 영이 될 수 있는 근이 마이너스 이랑 일 두 개였죠. 그럼 다시 말해서 뭐다? 안에 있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박스가 될 수 있는 x값은 마이너스 이 아니면 일이라고요. 이해되겠어? 그럼 내가 나올 수 있는 해는 뭐 풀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나 아니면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 뭐 합 물어봤으니까 그냥 이분의 일이겠네. 이해됐어? 요게 앞에 이 차 방정식 근계수 사용하는 거랑 같은 풀이라 선생님이 요걸로 설명을 한번 해봤고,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라고 얘기를 하시면 요거 쓰시면 돼. 그냥 어떤 거 쓸 거냐면 아까 우리 식 세우는 것 중에 x절편 주어지면 식 세우는 방법 배웠었죠. 그 x 빼기 근, x 빼기 근 그거 사용하러 갈게요. 저 친구요. 어떠한 에프엑스요.
근이 마이너스 이랑 일이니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세울 수 있는 거 맞아? 물론 최고차항 계수 물론 있을 수 있어. 될까요? 이게 지금 영 된 x값이 결국엔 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 x랑 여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같다고 한 거 맞아? 그럼 나는 여기 x 자리 대신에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을 거라고요. 그럼 다시 저 x 대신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써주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 저 x 대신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써주고 나머진 그대로 쓰고. 괜찮을까? 그럼 다시 정리. a에 이엑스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이. 괜찮을까요? 걔에 대한 해를 물어봤으니까 결론적으로 또 능빵 때리면 되잖아. 그럼 해 뭐예요? 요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이.
그렇지? 얘 영 되는 값? 일. 똑같잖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 근데 뭐 만약에 이 차 방정식 근계수로 하겠다라고 하면 요렇게, 중삼 내용 활용해서 하겠다고 하면 요렇게. 근데 어찌됐든 간에 두 유형 다 포인트는 뭐냐면 x끼리 같은 게 아니라 괄호 안에 덩어리끼리 같다라는 거. 이해될까요? 혹시 모르니까 두 가지 다 정리할게. 정리 봅시다. 없습니다. 이번에 아까 그 직선이랑 위치관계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필수문제 사 번 보시게 되면 이 차 함수랑 어떠한 직선에 대한 교점의 x좌표 하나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래. 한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그럼 또 다른 근은 누구겠어? 응, 이 플러스 루트 삼. 응. 자, 그럼 얘들아 또 와야지. 둘의 교점이라고 했어? 그럼 둘을 같다고 둬요. 그럼 내가 한쪽으로 예쁘게 이항을 해주시면 이거 결국에는 무슨 꼴이라고? 이 차 방정식이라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이 플러스 루트 삼이겠지. 되겠어? 그렇잖아? 이 차 함수와 어떠한 직선 교점의 쌤이 이 차 방정식의 해랑 똑같다 했지. 식이 있고 근이 있네? 뭐 쓸래?
이게
근계수. 근계수 쓸 거야? 에이 마이너스 삼이 뭐랑 똑같아야 돼요?
아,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랑 같으면 되는 거 맞아요? 되겠어요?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일은 뭐랑 같아야 하나요?
영.
곱. 응, 곱. 이 플러스 루트 삼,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되겠어? 정리해보자. 자, 필수문제 오 번의 위치관계 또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직선이 있더라도 그냥 나 뭐 하면 된다 했냐면 판별식 사용하면 된다고 했지? 예쁘게 식만 일단 만들러 갈게. 두 개 연립해주시면 예쁘게 정리도 할게. 맞아요? 짝수 판별식 씁시다. 사분의 d 쓰면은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 ac 괜찮을까요? 정리하면은 K, K 플러스 팔 맞을까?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요. 영보다 어때야 돼요?
커야 돼.
커야 돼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 이거 한 다음에 얘들아 뭐 하면 되냐면 하나는 등호, 하나는 반대 이렇게. 이해되겠어? 얘를 스타트로 해야 돼. 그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근이랑 스타트로 하시면 안 돼요. 정리할게요. 음, 마지막 거 하나 하고 마무리할게요. 잘 보셔요. 중학교 이 학년 내용 한번 얘기해볼까요? 이 차 함수에 접하고요. 저 직선에 평행한 직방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얘랑 평행하대. 평행하면 뭐가 같죠, 여러분?
이,
오, 나이스! 기울기가 같아요. 맞나요? 얘 기울기 얼마인가요? 아니, 아, 이거 있어요. <laughs> 요거죠? 어, 마이너스 이 안에 있어요. 마이너스 삼인 거 맞아요? x 계수가 기울기잖아. 현우가 맞아? 좋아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그럼 식 세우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뭐 뒤에 모르니까 b 이렇게 할까? 근데 요놈하고 요놈하고 연립했을 때 접한대. 그럼 아까 했던 거랑 똑같지? 한번 가볼게. 예쁘게 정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랑 같아야 되고 정리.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b가 영이다. 접하니까 판별식 d가 영이랑 어때야 돼요?
네.
같아야 돼요. 아들 맞아? 오케이. 판디 가자. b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비 마이너스 칠이 접하기 때문에 는빵이 되어야 한다. 그럼 b는 사분의 칠. 내가 갖고 싶었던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칠. 요까지. 되겠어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수업할게요. 내용 정리해주시고 하원합시다. 고생했다.